안녕하세요. 저는 아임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요리하는 공인중개사로 먼저 인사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부동산을 소개하는 아임문숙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반갑습니다. 꼬마 경찰 포순이입니다. <laughs> 오늘은 부동산을 소개하는 첫날이라 제가 짧게나마 앞으로 어떤 내용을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릴지 소개하고자 잠깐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2018년 12월 19일 발표했던 수도권 3기 신도시 중 한 곳이 제가 살고 있는 인천 계양인데요. 신도시 개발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교통의 접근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통 중에 하나인 슈퍼 BRT 출발지인 박촌역에 있는 박촌동이 신도시 개발에 있어서 중요한 기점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중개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이곳 박촌동을 시작으로 인천 계양 3기 신도시의 이모저모를 좀 더 디테일하고 다양한 시각으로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박촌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 임대 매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임대 매물은 박촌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아파트입니다. 총 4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파트 평형 22평형입니다. 이 물건의 상태는 A급으로 보시면 되고요. 특징이 전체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욕실, 도배, 장판, 샤시, 등교체 등 페인트 칠까지 모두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1000에 월 50만원인데요. 보증금을 올리고 월세를 조금 내리셔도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 물건지 주변 환경과 매물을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저 멀리 좌측으로 보이는 데가 박촌역 3번 출구고요. 제가 그쪽에서 걸어 들어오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게 예일고등학교입니다. 네, 한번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네, 예일고등학교 후문이고요. 바로 옆에 예일중학교가 붙어 있습니다. 네, 예일중학교를 지나면 바로 오른쪽으로 계양산 자락에 있는 아주 아파트가 보입니다. 아주 아파트는 1동부터 8동까지 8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1, 22, 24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제일 큰 장점은 계양산 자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양산 물을 직접 마실 수가 있습니다.
공기 좋고 물 좋은 아주 아파트입니다. 저층 아파트로 6층 중 5층에 나온 물건입니다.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짜잔, 벌써 현관에 도착을 했는데요. 네, 같이 보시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듯이 방 3개의 구조입니다. 안방이고요. 정말 시원하게 큽니다. 정사각형의 느낌으로 아주 반듯하게 나와 있는 커다란 방입니다. 몰딩, 도배장판, 샤시, 문교체, 문고리, 콘서트까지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 옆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아주 아파트의 특징은 전 세대가 모두 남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방도 지금 남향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베란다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페인트, 바닥 타일, 샤시까지 다 교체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주 밖으로 보이는 하늘 풍경도 아주 예쁩니다. 이번엔 방만큼이나 큰 욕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큰 욕실인데요. 세면대, 변기, 코너장, 장식장 다 모두 교체했고 천정도 다 교체를 했습니다. 당연히 문도 교체를 했고요. 아주 타일 교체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도배장판, 샤시, 문교체 모두 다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작은 방을 나오면 이곳에는 식탁이라든가 김치냉장고 놓으면 참 좋을 자리 같습니다. 네, 이곳은 세탁실입니다. 안쪽에는 보일러실이 있고요. 보일러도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공간은 작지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크대 옆에 자리 잡고 있고요. 싱크대 볼, 3구 쿡탑, 네, 싱크대도 아주 깔끔하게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대 좌측으로는 키 큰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아파트 22평형 구조의 내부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같이 밖으로 나가셔서 초등학교 위치와 주변 환경을 조금 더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아주아파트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앞쪽으로 보이는 게 계양산입니다. 네, 계양산은 산세도 깊고 아주 나무들이 울창한데요. 네, 계양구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계양산입니다. 그 옆에 자리하고 있는 아주아파트고요. 네, 당연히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물도 좋은 곳. 바로 저기 여학생이 지금 물을 마시고 있네요.
저는 지금 아주 아파트를 막 나와서 등 뒤로 아주 아파트가 보이시죠? 앞에는 계양산. 네, 이곳이 바로 1분도 안 걸리는 바로 옆에 아주 아파트 옆에 초등학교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초등학교 둘레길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소양초등학교 후문입니다. 네, 계속 한번 가보실게요. 네, 오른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계양 2차 하우스토리 아파트입니다. 다음에 한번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소양초등학교 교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오랜만에 초등학교에 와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새롭네요. 그래서 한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주 아파트는 오래된 저층 아파트이긴 하지만 초중고가 인접해 있고 공기 좋고 물 좋고 아주 조용한 집 상태도 아주 깨끗한 좋은 물건입니다. 네, 내일 모레가 추석이네요. 모두 행복하시고 충전할 수 있는 연휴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